안녕하세요. 저는 시키고요.
저는 정피처입니다.
네, 방금 전 말고 지난번 이탈리아 2 플러스 독일 1 편에 이어서 오늘 러시아 편. 이번에는 친척 누나가
친척 누나가.
곧 결혼을 앞둔, 빨리 축하 축하.
축하드려요.
러시아에서 과자랑 초콜릿을 사왔어. <laughs> 새롭지? 과자랑 초콜릿 안 먹은지 너무 오래됐지?
맞아.
오랜만에 먹고 싶지?
한 3분 됐나?
<laughs> 첫 번째 초콜릿은, 근데 이게 내가 알기로는 러시아 초콜릿 아니지? 밀카.
밀카 다 먹어봤는데, 밀카?
그래? 살짝 녹았다가 얼어서. 가운데 야, 잠깐, 냄새가 너무 센데?
아, 뭐. 어? 난 좋은데?
좋아? 잼 냄새. 강한 잼 냄새.
맞아.
맛있다. 맛있는데 먹어본 맛이지 않아?
먹어본 맛인데 따로 먹어본 맛이야.
따로?
이거
따로 먹어본 맛일 것 같아.
그 포도 사탕 안에서 잼 팡 터진 그거 있지. 빨다 보면 안에 잼들 막 젤리 잼 같이 들어가 있어가지고 터지면 이렇게 흘러나오는 거 기억 안 나?
초콜릿은 맛있다. 베리도 맛있어.
아니, 맛 없진 않아. 맛 없진 않은데
좀 진해 맛이.
그리고 흔해. 근데 좀 중독되는 맛이긴 하다. 그건 집에서 TV 보다가 다 먹을 것 같아.
그리고 다 먹고 나면 이제 살찌고.
후회하고. 와, 오늘은 왼손에는 초콜릿이랑 오른손에는 잼을
<laughs> 왼손 초콜릿, 오른손 잼. 나는 러시아에서 이 초콜릿은 한 번은 사 먹어볼 만하다.
선물해 줄 만하다?
넌 먹었으니까.
난 먹었으니까.
그래. 아, 이번 판 어떡하지?
러시아 보드카를 사왔어야지.
<laughs>
보드카 리뷰를 했었어야 됐어. I show you the way of vodka.
SIKITV.